반갑습니다. 아마추어 골프스윙 클리닉의 스윙연구가 황진욱입니다. 오늘 짧고 굵은 팁 59탄인데 59탄 하기 전에 제가 멤버십을 다시 개설했습니다. 그 전에 멤버십을 했다가 없애버렸는데 다시 개설했습니다. 그래서 멤버십을 잠깐 얘기를 하면은 멤버십에는 영상 하나 찍어 올렸어요. 방금 멤버십 이제 1탄 제가 요즘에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이제 내용을 하나 올렸습니다. 그리고 멤버십은 뭐 짧고 굵게 이렇게 올린다라고 해도 저는 뭐 이렇게 막 얘기를 하다가 보면은 영상이 길어지잖아요. 뭐 쓸데없는 얘기도 하고. 그래서 멤버십은 그래도 뭐 그전에는 가입 금액이 꽤 비싸게 제가 적어놨는데 그냥 지금은 멤버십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그냥 한 달 구독료거든요. 넷플릭스나 이런 것처럼 한 달 구독을 하는데 여러분들 스크린 한 게임 정도, 정말 스크린 한 게임 정도만 뭐 지불을 하시면은 멤버십을 계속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또 필 받으면은 계속 올려요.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것들. 그래서 멤버십은 지금 이제 짧고 굵은 팁이나 기초 시리즈처럼 멤버십에도 계속 올릴 겁니다. 근데 멤버십은 그나마 특별하니까 이제 멤버십으로 걸어놨겠죠. 그래서 다른 아무리 제가 짧고 굵은 팁을 이렇게 한다라고 해도 저는 막 말하다 보면 영상이 길어지거든요. 그래서 멤버십 영상만큼은 절대 10분을 안 넘기도록 노력하겠습니다. 10분 이상 안 걸리게 영상을 찍어서 이거는 12분짜리를 하나 올려놨어요. 1탄은. 왜냐면 멤버십에 이렇게 올릴 거다 이렇게 하면서 설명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1탄은 12분으로 올렸고 제가 아마 짧게 한다고 올렸지만 이제 2탄부터 계속 올릴 거는 제가 찍고 나서 봤는데 한 15분 20분 됐다 그러면 다시 찍을 겁니다. 그래서 절대 멤버십은 그냥 무조건 보고 빨리 여러분들이 골프를 쉽고 그 다음에 정말 중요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연습할 만한 가치가 있는 골프를 연습할 때 도움이 되는 그런 것들을 제가 계속 올려드릴 건데 영상을 찍고 봤는데 또 쓸데없는 말이 많다 그러면 다시 찍고. 그래서 멤버십만큼은 절대 영상 10분을 안 넘기는 굉장히 짧고 간단하게 올릴 겁니다. 그래서 제가 굉장히 좀 신경을 많이 쓰려고 해요. 그래서 멤버십에 가입을 하시면은 물론 짧고 굵은 팁에도 자꾸 좋은 내용을 계속 올려드릴 거예요. 근데 저도 사람인지라 올리다가 요즘에는 진짜 농담 아니고 제가 유료 밴드 아니면 개인 레슨에서만 할 그런 정말 저한테는 굉장히 가치 있는 그런 것들도 짧고 굵은 팁이나 기초 시리즈로 자꾸 올리고 있거든요. 그렇다고 안 올리는 건 아닌데 그래도 제가 이것만큼은 올리면은 좀 아깝다라는 그런 것들이 또 많이 있거든요. 저는 정말 연구도 많이 하고 아는 것도 제 나름 많아서 그래서 이거는 진짜 아깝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것들은 이제 멤버십에 계속 이제 올릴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그냥 기초 시리즈나 짧고 굵은 팁만 봐도 뭐 골프를 쉽게 치거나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거나 그런데 부족한 부분은 없습니다. 그냥 이것만 보셔도 돼요. 근데 그래도 조금 더 아까 말한 영상도 좀 짧게 보고 싶다. 간단하게 빨리 보고 싶다. 그리고 멤버십은 저한테 이제 질문을 하시면 개인 카톡으로 주거나 아니면 멤버십 회원입니다 이러면서 아니면은 뭐 카페에 글을 남기면은 제가 최대한 신경을 써서 여러분들이 다른 프로들의 영상을 보고 이거 모르겠어요. 이것 좀 어떻게 좀 잘 알게 설명해 주세요. 그러면 그 내용 가지고도 멤버십에 이제 짧게 올릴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멤버십 회원분들은 제가 굉장히 신경을 쓸 거라서 멤버십 회원을 가입하시면 아마 여러분들이 한 달에 스크린 한 게임 값을 지불하는 것보다 10배, 100배, 1000배는 훨씬 더 제가 많이 드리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 그래서 멤버십 1탄을 올려놨어요. 그리고 영상을 끊고 나서 하나 더 올릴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제 두 개를 올릴 건데 보시면은 가입하고 보셨는데 오이씨, 이 이상하다, 별로다. 그러면 뭐 바로 취소해버리면 되니까 아마 그냥 스크린 한 게임 정도에 뭔가 이렇게 가입을 하셔서 보시면은 도움이 되는 걸 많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짧고 굵은 팁 59탄이죠. 59탄의 내용은 뭘 할 거냐면 58탄에 제가 이 손의 길이 out in, 그 다음에 헤드는 인아웃으로 나오는 전제가 있다고 했죠. 전제가 절대 하체가 공을 치는데, 하체가 공을 타겟으로 날리는데, 하체가 내 몸뚱이를 왼쪽으로 돌리는데, 하체가 이 골프 클럽을 데리고 오는데 쓰면 안 된다. 절대 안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하체를 잡아두고 이렇게 클럽만 왼쪽으로 던져낼 수 있어야 된다. 그걸 이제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튕기는 느낌이라고 했죠. 그냥 골프채와 내 몸이 같이 공을 맞추는 게 아닌 이 골프채가 한번 튕긴다라고 했죠. 이 느낌을 어떻게 설명하면 여러분들이 그나마 조금 알까? 그렇게 해서 제가 또 잔머리를 잠깐 돌려가지고 생각을 한 게 요렇게 하면 됩니다. 제가 말했지만 조진영 프로님도 말하고 요즘에 이제 그런 이제 손의 길 막 뭐 이렇게 설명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은 손의 길이 요로로인데 헤드가 이제 밖으로 나가는 게 어떤 느낌이냐면 이거를 여러분들이 스스로 만들어 보면 됩니다. 손은 아웃에서 in으로 이렇게 들어오죠. 그리고 제가 그전 영상에서도 손은 왼쪽 골반이나 왼쪽은 이 손을 잡고 이제 왼쪽 요 안쪽으로 요렇게 보내는 역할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swing left란 소리도 많이 해요. 요렇게.
그런데 여기서 한번 튕겨 나가라고 했죠. 그래서 이렇게 들어오는데 갑자기 이걸 이렇게 튕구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내 몸의 왼쪽 부분은 이 손이나 내 몸을 이쪽으로 통과시키는 역할을 쓰고, 그 다음에 튕구는 거는 제가 오른쪽 부분이라고 했죠. 그래서 어떤 느낌을 여러분들이 만들어야 되냐면 이렇게 잡아서 요렇게 들어오 보세요. 요렇게. 그래서 어느 부분을 이용할 수 있어야 되냐면 그냥 마냥 몸만 돌리는 게 아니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이렇게 들어와서 이쪽으로 나가보세요. 요렇게 채를 두 개 들고 요렇게. 그러면 왼쪽에 들고 있는 채는 왼쪽으로 나가고 오른쪽에 들고 있는 채는 오른쪽으로 나가겠죠. 그리고 중간에 뭐가 있어요? 제 몸이 약간 삐딱하게 요렇게 어깨나 골반의 기준이 요렇게 약간 삐딱하게 이 두 개의 길 중간에 제 몸이 약간 삐딱하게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오면은 요렇게 어드레스 상태에서 이렇게 들어오면은 왼쪽은 그냥 빠져나가는데 몸을 살짝 돌려보세요. 왼쪽은 그냥 빠져나가는데 오른쪽은 오! 앞으로 튀어나가네. 요게 손의 길은 out in, 헤드는 in out입니다. 그래서 양쪽을 두 개 들고 요렇게 몸을 돌리면은 그냥 몸을 돌리고 왼쪽만 하면은 잘 보여요. 왼쪽만 하면은 그냥 요렇게 빠져나갑니다. 이거는 완전한 out in이죠. 페이드 같은 구질. 근데 여기를 양쪽 들고 하면 뭔가 걸리고 내 몸은 분명히 왼쪽으로 도는데 이 헤드는 오른쪽으로 요쪽으로 튀어나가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빈스윙으로 그냥 마냥 여러분들 빈스윙 양손 들고 이렇게 빈스윙 하지 말고 빈스윙을 요런 느낌을 많이 해보세요. 요런 느낌. 그러면은 분명히 왼쪽에 나가면서 내 정신은 왼쪽으로 이렇게 가는데 내가 신경을 쓰는 이쪽 길에 동떨어진 여기서 헤드가 이쪽으로 튀어나가는 게 느껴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몸을 이렇게 돌려보세요. 그래서 이렇게 돌릴 때 어디서 걸리는 느낌이 드냐면 오른쪽 골반 여기서 걸리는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걸리는 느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보시고 나셔서 이 오른쪽에 걸려서 튀어나가는 느낌을 왼쪽을 버리고 오른쪽을 잡아서 자기가 만들어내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튕겨 나가는 거를 똑딱이로 튕겨 나간다. 이렇게 하면 분명히 손은 안쪽으로 들어오려고 하는데 여기 아까 말했죠. 이쪽 길 중간에 제 몸이 걸려 있다라고 했죠. 이 걸려있는 이쪽 부분으로 뭔가 퉁 이렇게 튕겨나가는 느낌이 듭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이언을 두 개 들고 똑딱이, 모든 이것 또한 여러분들이 이때까지 알던 골프 상식이랑은 많이 다르기 때문에 이런 운동은 그냥 뭔가 골프 안에서 비슷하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아예 다른 운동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평생 골프만 하다가 만약에 다른 운동을 배우러 갔다, 뭐 검도를 배우러 갔다, 그러면 그걸 새로 배워야 되잖아요. 그죠? 골프를 잘한다고 그냥 검도 가가지고 막 중급자, 상급자가 바로 될 수는 없잖아요. 하면 모든 다른 운동을 배우면 결국엔 또 기본을 처음부터 다 배우거든요. 네, 제가 테니스를 하듯이. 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 이런 운동 자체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전통적으로 몸을 이쪽으로 돌리는 거랑은 완전히 다른 움직임입니다. 그래서 절대 이걸 비슷한 골프 스윙으로 생각하면 안 돼요. 그래서 이 스윙을 정말 하고 싶으면 자꾸 요렇게 하고 나서 이 튕겨나가는 느낌을 절대 풀스윙으로 하면 안 돼요. 똑딱이를 하더라도 이 정도로 뭔가 나는 분명히 안쪽으로 들어오는데 헤드가 퉁 요렇게 튕겨나가는 이거를 많이 연습, 어이구 저쪽으로 돌아가네. 많이 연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걸 통해서 빈 스윙을 요거를 자꾸 연습하세요. 그래서 내가 여기 내 몸에 약간 비슷한 여기 구간에 뭔가 탕 걸리는 약간 배치기, 배치기, 배치기 영차하는 그런 느낌 아시겠죠? 요즘에 영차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걸리는 느낌을 잔이 연습을 하시고 그걸 똑딱이로 충분히 쉽게 할 수 있어야지 이게 스피드가 늘어서 풀스윙이 되지. 아니, 요거 몇 번 해보니까 오, 이 느낌이 드네? 그러면 여러분들 또 바로 풀스윙 바로 하거든요. 그럼 절대 안 됩니다. 사람의 습관은 그렇게 쉽게 바뀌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요걸 통해서 아이언을 두 개 들고 빈 스윙을 자꾸 연습하면서 여기에 걸리는 그 느낌을 몸에 새겨 넣어야 돼요. 그래서 열심히 연습하세요. 요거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걸리는 느낌을 알기에는 양손 두 개 잡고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연습 많이 하세요.